자, 16번 좌표 평면 위에 있는 점 A랑 B 하고 y는 X 위에 있는 점을 구해서 뭐 대칭 AP, BP의 최소값을 구하시오. 자, 대충 이렇게 좌표 평면 그려놓고 먼저 봅시다. 그리고 좌표는 1, 마이너스 2라고 했으니까 대충 한 이쯤, 여기가 A 1, 마이너스 2가 될 거고 B는 3, 2, 이 정도 B. 자, 그리고 여기서 니네가 좀 많이 실수하는 게 y는 x 위에 있다고 해서 우리가 대충 그래프 쫙 그리고 임의로 점을 하나 지정을 할 거란 말이야. 아이고. 여기 있는 점 대충 아무데나 그릴게요. 육안으로 보기 편하게. 여기 찍으면 P. 자, 근데 여기서 많이들 하는 게 AP랑 BP의 최소값을 구하라고 한다 했지만 P는 여기 있는 게 아니란 말이야. 그치? 그래서 우리가 A점을 B점을 대칭 이동을 해서 왜? 요거 위에 있다고 했으니까 A를 대칭 이동하면은 Y는 X 대칭 이동을 하면은 마이너스 2, 1 요쯤에 올 거고 A 다시 마이너스 2, 1 그러면은 여기서 AP 길이하고 BP 길이하고는 똑같겠죠. 대칭 이동을 한 거니까. 그러면 선분 AP 더하기 선분 BP를 구하는 게 아니라 A-P랑 BP를 구할 거란 말이에요. 왜? 어차피 같으니까. 왜? 최소라는 말이 있지? 그러면 이렇게 꺾이는 최소점이 아니라 어떻게? 그림상에서 봤을 때 쭉 직선으로 이어지는 요만큼의 길이가 AP 플러스 BP의 최소가 된다는 거겠죠. 그래서 P 같은 경우에 니네 그림을 그려도 정확한 지점을 찍을 수 없을 거야. 근데 실제 P의 위치는 이런 직선을 만들 수 있는 여기가 진짜 P의 위치가 된다는 거고, 그림이나 문제에 나와 있는 친구들은 임의로 찍은 거기 때문에 정확할 수는 없어요. 자, 그래서 어쨌든 A 다시 길이하고 마이너스 2,1하고 B 좌표가 3,2 거리 구해주면은 3에서 2, 5, 25에다가 1 그러면은 루트 26이 최소가 된다라는 거지. 그래서 이런 선분의 합의 최소값을 물어본다면은 그래프 그려가지고 문제 마무리하시는 걸로 해서 꼼꼼하게 풀어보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.